뭐 새 단장을 준비 중이죠?
어, 다 해먹어서 뭘 해먹어야 돼? 김치찌개도 해먹어. 삼겹살 최근에 안 구워 먹었나? 삼겹살을 살 수가 없고.
아쿠아, 아쿠아 매장도 일 층으로 내려갔어? 여기.
수족관은 이제 애견용품이랑 이번에 같이 합쳐가지고 같이 내려갔어요 지금.
아, 음. 여기 전자제품 매장이 지금 여기까지 늘리려고 그러는 거죠?
가전 매장도 아마 지금 예정인 거는 십이월 중순?
많이 늘었죠? 지금. 아,
뭐 늘, 늘리는 거예요?
네, 공사가 원래는 오일까지였는데 이게 연장이 돼가지고 한 지금 일월 달까지 잡혀 있어요.
음.
<laughs> 리뉴얼 공사.
아, 손님들이 많이 늘어서 그런가 보다, 이제.
이제 매장 신규 매장이 입점 예정 전이라서 다이소랑 이제 포렘
아, 아, 예.
이거였네, 이거.
이렇게 입점이 되세요.
아, 다이소도 들어온대, 여기.
다이소 들어와?
네, 예정이에요 지금.
어, 여기 다 들어온대.
다이소 자리가 지금 예정된 게 이렇게 기역자로.
이거 아니었어?
음. 어, 요거는 이마트에서밖에 안 팔어. 딴 데서는 안 팔어.
그러게. 응.
버터헤드 이것도 이마트에서밖에 안 팔어. 이번에는 파게로. 요 두 개만 사면 일주일 먹습니다. 아보카도. 세일 끝났나 봐. 응? 세일 끝났나 봐.
세일할 때 먹어.
어, 이게 뭐야, 게야? 한 개? 아보카도 응, 한 개.
게 한 개, 한 개 이천사백팔십 원.
어, 그 이거는 저기 한번 가보자. 이건 마트킹 한번 가보자.
이마트.
음. 오, 고구마. 이거 고구마 엄청, 엄청 맛있는데, 한입 고구마. 응? 실장님, 한입 고구마.
네? 한국 고구마.
와, 이거 고구마 되게 맛있어.
제주 세척 당근 삼천사백팔십 원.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다, 나는.
내렸어요.
아, 내린 거야?
내가 멍이 들었어?
좀 팼나 보지 뭐, 누가.
아니구나. 멍이 들은 게 아니라 이렇게 자국이구나.
응.
구멍난 자국. 여기 구멍난.
아, 구멍 난데 이렇게 까맣게 돼 있네.
음, 음.
어.
멍이 들은 거.
음, 여기 저기 노시는 분이 저 팬 줄 알았어, 나는. 그래서 우리 마나님이 좋아하니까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만. 맛있겠지?
어? 이거 사야겠다. 이거 가, 내렸어. 이거 사야겠다.
가격이 내린 거야? 아, 얘는, 얘는 세척이 안 된 거네?
이천구백팔십 원. 응.
그래, 그러면 이거 사. 너무 무식하게 크다.
아니, 너무 작아서 소리 좋잖아.
어, 그래? 반납. 이거는
아, 당근 먹지도 않는데 없으니까 또 아쉽고 참.
약간의 수고로움을 돈으로 바꾸면 되지.
너무 좋은 값인데 뭘.
아유, 아유, 알뜰한 년. 아유, 우리 실장님 요리기법 밀키트.
밀키트.
애들도 알아?
알죠?
오, 많은데. 근데 이게 제일 맛있다는 거야? 이거 부대찌개는 의정부 거? 의정부식?
아니, 오뎅 식당이 맛있는데 요즘 오뎅 식당
아, 오뎅식당 그러면 여기 협약이 끝났나? 나는 이거 맛있더라. 낙곱새. 낙곱새 이거 맛있더라고.
지금 세일하네.
어, 세일이야 이거?
오, 이거 낙지 봐. 오.
오, 이거 사야겠다 이거 오늘. 오늘 저녁은 이거. 그럼 낙곱새. 와우.
아, 삼겹살이.
아, 이렇게 뼈 없는 삼겹살만 따로 파는구나, 구이용으로.
오, 좋네. 뼈 없는 삼겹살.
음. 어, 이건 껍데기가 꽤 있는 편인데 싸다.
아, 직장인 엄마들은 이게 딱이야.
음, 싸다.
응.
만 삼천 원이.
지금 세일하고 있어. 이십 퍼센트.
이건 뭐지? 아, 근이볶음.
응.
음. 나쁜 엄마구만. 어? 애들한테 라면이나 끓여주려고 그러고.
내가 끓여주는 게 아니라 애들이 끓여 먹으라고. 엄마 없으면은 라면만 끓여 먹으니까.
어.
엄마 없을 때 라면 끓여 먹으라고.
끓여 먹으면 다행이지. 끓여 달라고 그러니까 지랄이지. 오, 이거 뭐 선물 세트를 미리 나오는 건가? 와인이 이마트 와인이 그래도 조금, 조금 종류가 많아.
음. 아무래도
하나로마트보다는 여기 게 조금 더 퀄리티가 있는 게 있고, 음, 음.
그치. 공산품은 그래도 아무래도 이마트.
코스트코보다는 못하지만 괜찮아요, 여기는.
음.
요렇게 와인들 쫙. 와인 하나 사갖고 갈까? 가만히 보자. 요거, 요거 괜찮았었는데.
그리고 소믈리에 오인이 선택한 단독 풀.
아, 그런 게 정말 맛이 없어.
아, 진짜?
그래서 모, 모험을 한번 해봐. 그리고 모험 한번 해보지 뭐. 어. 가격, 가격 싸네. 요거, 요거 오늘, 오늘, 오늘 요거 한번 모험 한번 해봐야지. 야, 겨울이 오긴 왔나 보다.
김치 호빵이 났어. 김치 호빵 났어.
호빵을 사갖고 가자. 응? 그래서 이거, 이거 어떻게 해 먹는 거지?
응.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돼요.
전자레인지?
음.
아, 그러네.
사천구백팔십 원.
어, 싸진 않다. 아니다.
김치국밥.
몇 개, 몇 개 들어간 거야, 이게? 둘, 셋, 네 개, 네 개.
얘- 얘는 치즈. 얘가 얘가 비싼 거야. 김치가 신상.
음, 이거, 이거 하나 사.
세 개밖에 안 들어갔어.
하나 사, 시장.
천 얼마야? 천 얼마.
어, 하나 사, 시장.
신상 나왔으니까 한번 또 갖다 줘야지.
<laughs> 꼭 먹어봐야 돼. 와우.
이게 삼천팔백팔십 원.
와. 죽인다. 이거 누가 먹어?
사람이. <laughs> 대박.
아니, 뭐, 콜라 가지고, 이거 뭐, 와. 가격도 싸.
추천 상품.
음, 천팔백팔십 원이야. 와.
유기농 요거트 이게 사천구백팔십 원.
유기농보다 더 중요한 게 당이에요, 당. 당이 없어야 돼.
음.
나이가 먹으면 당이 제일 중요해. 헐. 프라이팬 육천구백팔십 원. 어떻게 이거 육천구백팔십 원이지?
근데 인덕션은 사용이 안 되나 봐.
이거 쓰다가 쓰다가 죽는 거 아니야?
근데 인덕션은 안 돼.
응? 인덕션 될 것 같은, 아닌가?
가스레인지, hot plate, 세라믹 히터. 인덕션 안 돼.
안 되네. 음, 육천구백팔십 원. 대박이다. 근데 요즘 다 우리 인덕션이니까. 아파트는 다 요즘 다 웬만하면 인덕션이잖아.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가스 쓰는 사람 많아요.
음. 우리 옥정 주민들이 이제 많이 오나 보다, 여기. 응? 음, 다행이다. 나는 그 이마트가 더 좋은데. <laughs>
아, 화이트 사과 있다, 화이트.
화이트. 아, 맞아.
그 화이트 사과, 화이트 어디지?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 거기 있을 것 같은데, 그 위에? 난 다 산 것 같아. 저 샐러드면 일주일 먹고. 아, 내가 또 뭐 살 게 있었는데. 아, 방울토마토를 안 산대.